어우, 목말라. 아, 여기가 어디지? 정선 아리랑 아리랑?
음.
정선 아리랑 시장? 정선 아리랑 시장입니다.
어, 화분도 파네.
응?
화분도 팔아 벌써.
이거 산 게 이거지?
음.
이게 뭐야, 이름이? 이게 뭐지? 송금봉? 정선 아리랑 시장 청춘 아리랑. 이거 뭐야? 더덕인가?
더덕이 저게 한 바구니 5,000원이면.
5,000원. 싸네. 근데 좀 작다.
저거는 까는 게 일이야, 까는 게. <laughs> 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 버섯은? 응? 버섯. <coughs> 저 송이버섯인가?
이건 진짜 찍어갈 만해.
네? 어떤 건데요?
송이버섯 재배송이라는 거예요. 자연산 송이 맛이야. 찍어 먹는다. 살짝 꺼먹어도 맛있게. 자, 이렇게. 이건 씻는 것도 아니에요. 이것만 잘라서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명합니다. 이거. 이마트 가면 요게 10,000원이야. 자, 드셔봐. 10,000원 투자해서.
이건 뭔데?
이건 이제 표고버섯 찌개거리 하나 더 드릴까? 우리가 농사짓는 표고. 사장님, 이거를 한번 보세요. 6만 원대 이마트 간 2만 원대.
갔다가 오면서 살게, 오면서.
네.
정선 막장?
맛이
아, 안 볶고 그냥?
살짝 볶아야 먹는.
이거 맛있는데? 버섯. 어?
국밥집 어?
이거 버섯 맛있어.
저기 국밥집 있다.
어?
안에 국밥집 있다. 먹을래?
돼지국밥이야?
어. 먹을래?
응? 돌아보고 좀. 먹고 돌까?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하던가. 돼지국밥을 또 이상한 거 아니야?
어머나, 돼지국밥.
장 더 국밥.
들어가세요. 다 됩니다.
곤드레 메밀. 이거 맛있어 보인다.
들어오세요. 들어가세요. 잡수 가지고 오세요.
곤드레 막걸리? 여보. 곤드레 막걸리?
여기
저런 것도 맛있다. 동그란 거 저거 뭐지?
하다. 장터국밥. 머리가.
순대국밥인데? 돼지국밥이 아니고?
띵 돌아봐.
응?
돌아봐. 물어보면 되지.
<clears throat> 아까 저거 부침개 같은 건 어때?
전도 괜찮지. 서울 상공인 우리 짬터에 가서 신청했잖아.
소문난 맛집. 소문난 순대국밥이 돼지국밥인가?
그런 거 아니야? 순대국밥이.
그래 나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동그란 거. 녹두전인가 이게?
사장님 여기 돼지국밥 있어요?
제육밥 이 집이 원래 아주 제일 잘합니다.
돼지국밥이 순대국밥인가?
돼지국밥이요? 돼지국밥이 순대국밥이에요? 돼지국밥이 순대국밥? 돼지국밥 따로 있어요?
돼지국밥 다른
아, 성태 오빠 여기서 먹을래?
돼지국밥.
일로 와.
돼지국밥 있네요 따로.
어?
따로 돼지국밥 있어.
어, 이리 들어와 그럼. 우리 여기서 먹자.